AB가 10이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반지름이 5란 뜻인 것 같아. 자, 이게 5란 뜻이겠지? 그리고 일단 얘부터 한번 볼까? 자, AD 길이가 4가, 얘부터 하자네. AD 길이가 4래. AD 길이가 4야. 이게 4래. 4가 되도록 잡고, 아이고, 직선 AD가 AB와 만나는 점을 E라고 하자. 근데 이게 지름이니까 당연히 여긴 직각이 있겠지? 그렇지 않니? 저기 무조건 직각인 거야. 그치? 의심할 여지가 없다 이거야. 그렇고, 뭐, 그렇다 이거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도 한번 구해보고, 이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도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 여기도 직각이겠지? 이 반원의 지름이니까. 근데 지금 문제에서 이거 4라 했거든? 그럼 얘도 4지. 맞지? 얘도 4가 되겠지. 그럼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니? 8이지. 얘는 얼마야? 6일 거야. 그치? 얘는 3이지. 닮음인 거지, 쉽게 말하면. 3. 얘는 6. 이런 이야기야. 자, 그 문제가 이런 이야기야. 이 원이 굳이 필요 없어, 이제. 어떤 의미냐면, 이 삼각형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소리인 거야. 그리고 요 직사각형에 내접하는, 직각삼각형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자는 거라고. 이해됨? 그럼 너희들은 뭘 기억나야 되냐? 이런 문제가 기억나야 돼. 자, 또 기억하는지 보자. 여기 직각삼각형이 있어. 여기 정사각형이 있어. 이런 문제 많이 풀어봤지, 쌤이랑 같이. 이렇게. 근데 요 길이가 4고 이게 6이야. 이거 한 변의 길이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지? 비례상수 쓴다고 그랬지? 비례상수. 맞지? 어떻게 비례상수 써? 요 길이와 요 길이 비율이 몇 대 몇이야? 2대 3이면 얘랑 닮아있는 것도 전부 다 구조의 비가 2대 3이 된다고 그랬지? 그럼 얘가 2대 3이라는 이야기는 얘도 2대 3이 쓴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2K가 되고 여기가 3K가 되니 여기도 3K가 되다 보니 5K가 4란 식을 풀 수가 있는 거라고. 기억나지? 그래서 우리가 닮음을 쓰겠다는 말 속에는 이런 비례상수를 써서 길이를 표현할 수 있다는 뜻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 그 먼저 뭐 이거 큰 거부터 한번 해볼까? 이 원은 굳이 필요 없는 거야, 지금 모양이. 그냥 원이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이런 삼각형이 있는데 그지? 요런 삼각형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 조그만 게 하나 더 있는 거야. 좀 이따 얘도 하자고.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여기는 길이가 8이고 얘는 길이가 6이고 여기는 11뿐인 거야. 그냥 문제가. 여기에 직사각형이 들어있는 거지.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이 안 되냐? 잘. 이상한데? 이 직사각형인 거야. 하여튼간에. 닮음 보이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뭐가 돼? 닮음. 얘도 물론 닮음이겠지. 그럼 어떻게 하자고? 이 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구조의 비를 쓰는 거야. 그래서 하진아. 몇 대 몇 대 몇인데? 짧은 것부터 얘기하면 3대 4대 5의 비율을 갖고 있는 거야. 그럼 얘도 3대 4대 5의 비율을 갖고 있는 거라고. 그럼 얘는 얼마나 적을 수 있냐면 3K라고 적을 수 있고 얘는 4K라고 적을 수 있고 얘는 5K라고 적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넓이는 어떻게 표현되겠어? 얘 곱하기 얘 아니겠어? 그럼 이 길이 얼마야? 8-4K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산술개편기 문제가 아니라 센수학엔 이걸 산술개편기 문제로 냈는데 이게 산술개편기 문제가 아니야. 그냥 단순한 2차 함수 문제인 거야. K값에 따른 함수란 거야. 그치? 그 넓이를 식으로 어떻게 적을 수 있겠어? 3K 곱하기 얼마가 돼? 이거 얼마겠어? 8-4K가 되는 거지. 몇 차 함수? 이 2차 함수에 뭘 구해라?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인 거야. 그럼 구하면 되지 뭐. 이런 거 전개할 필요 없지? 절편이 있으니까. 자, K축이라 생각하면 K 절편이 0이 되고 또 하나가 얼마가 되겠어? 2가 되겠지? 근데 여기 최고차항이 계속 음수니까 위로 볼록한 그래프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언제일 때가 K가 얼마일 때가 최대가 되겠어? K가 1일 때가 최대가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1을 집어넣으면 그게 최대 넓이가 되는 거야. 그지? 그 넓이의 최대값이 얼마다? 1을 넣으면 얼마 나오지? 3 곱하기 4가 되니까 얼마가 돼? 12가 되는 거지. 이렇게 푸는 거야. 그지? 또 한 가지가 뭐냐면 그냥 똑같은 방법을 한번 더 해보는 거야. 그럼 해보자. 새로 그릴까? 새로 그리지 뭐. 자, 이렇게 삼각형이 또 있는 거야. 또 3대 4대 5짜리 삼각형이 있는 거야. 그냥. 근데 실제로 이 길이가 아까 3이었고 이 길이가 4고 그냥 이 길이가 5일 뿐이라고. 그지? 3대 4대 5. 그지? 거기 이번에 직사각형이 이렇게 붙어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로로 붙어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붙어있는 거야.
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자는 거야. 똑같아, 하는 방법은. 똑같아. 뭘 쓴다? 구조의 비를 쓰는 거야. 3대 4대 5니까 여기도 몇 대 몇 대 몇이겠어? 3대 4대 5인 거야. 그래서 여기도 3K, 여기는 4K, 여기는 5K인 거야. 그지? 자, 그럼 가로 길이가 표현됐지? 가로 길이가 얼마로 표현됐다는 거야? 5K로 표현되잖아. 그럼 이 세로 길이, 여기만, 이것만 더하면 되잖아. 여기 길이가 얼마일까? 얘가 얼마겠어? 4-4K겠지? 여긴 4-4K야. 그런데 내가 알고 싶은 길이 세로 길인데 요 삼각형이랑 이 큰 삼각형이 또 닮았어요. 여기가 공통이 여기 직각이니까. 그지? 근데 약간 조심해야 되겠지? 이때는 약간 삼각형이 뒤집어진 느낌이지? 이렇게, 그지? 맞지? 여기 공통이고 말이야. 그럼 또 뭐가 적용돼? 또 3대 4대 5가 적용되는 거야. 제일 짧은 거 3, 그 다음은 4, 제일 긴 거는 5. 이 비율을 잊지 않는다는 거지. 여기 닮음을 쓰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야. 맞아? 그럼 제일 짧은 게 얘잖아, 그지? 이게 몇 대 몇 대 몇이란 거야? 제일 짧은 거 3, 그 다음은 4, 그 다음은 5. 이 뜻인 거야. 내가 궁금한 길이는 얘거든. 3대 4대 5 이 뜻이란 말이야. 그지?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길은 3대 5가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 전체 길이 4 빼기 4K라는 길이에 몇 분의 몇이 되겠어? 5분의 3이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럼 내가 알고 싶은 두 개의 길이가 K라는 변수, 그게 함수지. 값을 함수로, 함수가 뭐야, 함수가. 내가 알고 싶은 값을 변수로 표현하는 게 함수라고. 맞아요? 그럼 이 넓이는 또 얼마가 되겠어? 얘 곱하기 얘가 될 거 아니야? 이게 얼마? 5K. 곱하기 또 얼마? 4-4K 곱하기 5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야. 몇 차 함수? 2차 함수. 그래프 그릴 필요 없는, 아, 그래프 한다. 전개할 필요가 없는 거지. 마찬가지로 절편을 쓰는 거야. 얘는 절편이 얼마? 0. 얘는 절편이 얼마? 1. 자, 근데 또 위로 볼록하겠지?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나올 거야. 이렇게. 그럼 또 최대값이 얼마일 때, K가 얼마가 돼야 돼? 2분의 1. 이 K가 2분의 1일 때 최대값을 가지는 거지. 그래서 2분의 1 집어넣으면 답이 되는 거야. 그럼 최대 넓이가 얼마가 돼? 자, 이거 정리하면 이거 5 날아가네, 그지? 그럼 3K가 돼. 근데 K를 넣어, 2분의 1 넣어? 2분의 1 곱하기 4 빼기 2가 되겠지? 2 되고 또 곱하기 얼마? 3이니까 얼마가 나오지? 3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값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넓이는 3이란 거지. 얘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넓이는 12인 거야. 그지? 이거 두 개를 더하라 했으니까 답은 15가 되는 거지. 자, 이거는 산술기하 평균 문제를 푸는 게 너무 복잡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너희들이 길이의 비를 통한 닮음 문제를 해결하면 끝인 거야. 자, 닮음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들잖아? 닮음이 쓰고 싶다고 생각이 들면 이렇게 선생님 이걸 어떤 걸로 부르? 이거 이런 큰 삼각형 이걸 뭐라 부르지? 선생님은 이런 길이가 정해진 삼각형. 이렇게 길이가 정해진 삼각형 있잖아. 세 변의 길이가 정해지잖아. 꼭 세 변의 길이가 아니라도 돼. 두 변의 길이만 있어도 충분해. 비를 쓸 수가 있으니까. 이런 삼각형을 선생님은 코어 삼각형이란다고. 코어 삼각형. 저 코어 삼각형을 비를 잘 써야 돼. 구조의 비를 잘 쓰자는 거야. 알겠지?